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호천, 안녕하세요. 저기 여기 세 명 잘 봐주세요. 해, 네, 다들 한번 채팅 쳐주세요. 다들. 네, 다들 이제 한번 나 들어왔다 시, 그 신고를 해야 되니까 한번 그러면은 hi, hi 한번 쳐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주 보고 있대요.
Hi.
Hi. 여, 아, 여기다 쳐주라고?
Hi 한번 아, 쳐, 아니 너희 말고 저기
아,
아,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 여기 지금 방송 초보라서 그래요.
아.
방송.
네, 저희 처음이라서.
네. 지금 <laughs> 어, 하얀 햇살 열일곱 명, 그렇죠.
네, 일단
아, 참, 저기 친구분들 초대 좀 해주세요. 거기 그 단체 카톡방 있죠. 거기다가 <laughs> 지금 빨리 요거를 공유. 어? 우리 댄스인들 이제 단합을 해야 되니까. 예, 제 얼굴도 잘 나오죠. 네. 열여덟 명이에요. 안녕하세요. 한 딱 어, 삼십 명 되면 이제 시작할게요. 예, 지금부터 삼십 명 되면은 우리 김환국 윤 선생님의 이제 어, 버라이어티한 쇼. 그렇죠. 어, 왈츠 한국부터 왈츠부터 시작해가지고.
깜놀?
<laughs> 어? 여러분들 다들 어디서 보고 계신지 좀 이렇게 쳐주세요. 지금 지역 어디신지.
네, 채팅을 좀 많이 해주세요.
어, 네, 깜놀. 오, 하얀 햇살님 깜놀. 안녕하세요. 네, 스물한 명. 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어, 먼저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에다가 궁금한 거를 지금 이렇게 생각해내야 돼요.
네, 스물한 명.
댄스에서 지금 뭐가 궁금한지, 혹은 파트너 체인지나 뭐 이런 것들.
아, 내 걸로 친 거야? <laughs>
그렇죠. 네. 아, 좀 제가 가까이. 광명 가까우시네요.
어, 광명.
빨리 인피니티로 오세요.
오케이, 일찍.
<laughs> 광명 가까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제 거 채널은 잘 보고 계신지. 네. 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못 봐요. 여러분들 채팅을 봐야 되는데. 네. 아, 먼저 학원 정, 어, 그럴까요?
네.
어, 먼저. 그러면은, 어, 네, 좀 제가, 제가 들고 다니면서 기다리시면, 네.
네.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황, 황쌤.
자, 일단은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피니티 소속 김한국
임소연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프로입니다.
네, 프로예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자, 일단 인피니티 학원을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원장님 좀 한번 비춰볼까요?
네.
<laughs> 그리고 저희 호영 선생님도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아, 아, 네.
네.
여기 인피니티 로고. 네, 이뻐요.
네, 이쁘죠?
아름다워요.
네.
네, 다음.
자, 다음.
네.
어, 여기 게시판, 아, 휴게실부터 한번 볼게요.
아, 휴게실이요.
휴게실이 굉장히 이쁜데 저희 휴게실 굉장히 커요.
어. 아, 그래요? 음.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여기서 이제 저 여러 가지를, 네.
네, 이쪽에 보면 커피, 예, 그쵸.
다양한 커피가, 어, 자동도 있고, 아, 예.
자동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휴게실 앉아 있을 때도 있고,
휴, 예, 휴게실 앉아있을 수 있고, 먼저 구경하시고요. 잠시 후에 우리 황국쌤하고 임 선생님께서 오늘 이제 해외 연수 유학 갔다 온 거를, 예, 음료수도 먹고, 네, 지금 점점, 음.
네, 음료수도, 네, 음료수도 구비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면은
네,
지금 어떻게 다행히 원래 지금 이 시간에도 홀이 꽉 차는데 오늘은 다행히 시간이 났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한 시간 정도 좀 있으면 또 사람들이 차니까 지금 좀 빨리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점점 다시.
예, 좀 사람들이 차기 전에 다행히 오늘 아침에 딱 여섯 시에 빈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급하게 좀 준비를 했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희 인피니티, 예, 예, 저희 김기한 박애랑 원장님 사진도 있고 노니직 선생님 사진도 있고, 예.
선생님들 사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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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있네요. 아, 아, 인피니티 어디 있냐고 여쭤보시는데요.
<laughs> 아, 인피니티요?
네.
아니, 언주로
네? <laughs>
잠시만요. <laughs> 정확히 한번 원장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학동역인데 한번 정확히 물어보고 올게요.
네. 아니.
논현로 논현동 이백십 다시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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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백십 다시 일.
네.
네, 지금 점점 사람들이 이제, 네. 그러면은 이제 좀만 기다리시면 이제, 그러면은, 어, 지금 시청수가 아마 아직까지는 아홉 명? 돼 있죠?
음,
네, 이제 그러면은, 어, 그냥 우리 이걸로 이제 잘 찍어. 먼저 우리 임, 김황 쌤하고 임 선생님이 라이브를 킨 이유는 뭐죠?
궁금한 것들 질문도 받고, 네, 저희가, 네, 맞아, 맞아.
제일 중요한 건 유튜브 개설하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유튜브를 개설해서 그거 소개도 할 겸, 근데 일단 회, 어, 이제, 네, 들어오신 분들 한해서 질문하면 저희가 그걸 받고 그거에 대해 설명해주고 저희가 배우고 온 것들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하는 걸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예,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구독, 우리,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이제 여러분들 궁금한 거, 이제 아홉 분 계신데 궁금한 걸 먼저 한번 여쭤봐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직 그 이제 아홉 분 계시, 여덟 분 계시니까 지금 아직. 그러면은 먼저 어, 임, 임 선생님하고 우리 한국 쌤 지금 한번 왈츠 살짝만 가능할까요?
네. 네, 한번 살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잠깐만. 아, <laughs> 아니, 가, 아, 음악 틀어주셔도 되고, 네. 음악 없이도 되고, 네.
그렇죠. 유튜브가 갑자기 떡상했어요. 그, 그러니까 조회수가. 그럼 혹시 이 라이트 런지나 이런 거 좀 이쁘게 할 수 있는 거 좀 알 수 있을까요?
Right lunge.
네, 라이트 런지.
어, 라이트 런지 이쁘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네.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소연쌤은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라, 근데 라이트 런지를 먼저 한번 보여주시고, 아, 보여주시고, 예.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죠. 근무, 예, 그렇죠. 우리 스칼렛님 안녕하세요. 예.
아니, 라이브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돼요, 지금 솔직히.
그렇죠. 예. 네, 제가 마이크도 들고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여러분들 이, 이 낯설음을 이제, 아우, 그 낯설음을 이제 즐기시면 돼요. 네. 한번. 아, 거기서 이제, 그, 예, 괜찮아요. 뭐 스몰 락에서 한번 라이트 런지 한번 보여주시면은, 네, 피피 여기서, 네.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우리 환국 선생님께서 shaping이나, shaping이나 이 스웨이를 엄청 크게 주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원래 클래식하게 우리가 그냥 스몰 락 그냥 들어가는 거하고 다르게 뭔가 shaping을 반대로 줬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은 여성을 보낼 수 있는지.
아, 클래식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클래식한 거는
클래식한 거요. 네.
좀 더 서주세요.
네.
피피, small rock, right lunge.
네. 네. 자, 좀 멀리서 찍어야겠네요.
네.
한 번만 더 다시 보여주시면은, 또 마이크를 가져가셔서 어디다 들고 하시든지 <laughs> 아니면 끼고, 아, 이것도 괜찮겠네요.
아, 오케이. 이걸 들고.
잠시만요. 요거를 여기다 꼈다가, 얘 자체를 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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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생님이 잘 해주세요.
아, 오케이. 네. 네네네.
그래야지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잘 그거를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즐겁게 봐주시면서 <laughs> 아, 예.
음. 자, 피피 해볼게요. 투, 쓰리, 원, 투, and 쓰리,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오케이.
네, 그렇게 했어요.
이게 지금 보면은 클래식하게 제가 small rock right lunge를 한 거고요.
네.
제가 원하는 라, small rock right lunge는 네, 좀 더 센터가 일 번 센터, 이 번 센터, 삼 번 센터로 나눠졌을 때 좀 더 일 번 센터에다 포커스를 좀 둬요.
아, 이제 황구 쌤이 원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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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센터 하다가요.
네, 일 번 센터에다가.
네.
그럼 여성이랑 홀드할 때부터 뭐 라인 낼 때만 일 번 센터에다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서 있을 때부터 일 번에서 연결이 돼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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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ood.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남성은 일 번 센터랑 내 오른쪽, 오른쪽 손바닥 있죠.
네. 네. 한번 볼게요. 제가 걸어 가볼게요.
오른쪽 손바닥이랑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음.
대부분 이렇게 풀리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고, 어, 일 번 센터, 오른쪽 손바닥.
네. 네. 네.
이거는 여성이 뭘, 뭘 하던 간에 고정이어야 돼.
고정이요.
예, 고정.
음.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피피를 열어도 내 오른쪽 body랑 내, 아니, 일 번 센터랑 오른쪽 손바닥이랑 연결, 또 여기서도 일 번 센터 손바닥 연결, 일로 올려놔도 연결, 가도 연결, 연결.
네. 네. 아, 일 번 센터하고 오른쪽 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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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오.
이렇게 걸렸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은 오른쪽 홀드하고 센터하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간혹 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뺀다고, 남자분들이 뭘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빼면서 데리고 간다고, 이렇게.
음. 네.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예.